자, 오늘은 마이오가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자, 근시, 근시랑 연관된 겁니다. 근시라는 거는 밖에서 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맺히는 게 정시라고 하고요. 근시라는 거는 이 초점이, 초점에 비해서 안구가 정상보다 조금 더 뒤로 늘어나 있습니다. 이만큼 차이가 나니까 잘 안 보이겠죠? 요거를 근시라고 하고 이걸 뒤로 보내주는 게 이제 안경을 끼는 거죠. 자, 성장에 따라서 근시가 더 진행됩니다. 키가 커질수록 눈이 길어지니까 이 파란 선이 이렇게 뒤로 가겠죠. 음. 성장에 비례해서 근시는 진행이 되는데 안경을 잘 안 쓰고 흐릿하게 지낸다. 그러면 근시가 더 빨리 진행됩니다. 안경을 도수를 잘 맞춰줘야 돼. 자, 그러면 근시 속도를, 근시 진행 속도를 좀 더 낮추는 방법이 없을까? 진행 속도를 좀 더 낮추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가 하드렌즈, 드림렌즈, 두 번째가 소프트렌즈, 마이사이트가 있고요. 세 번째가 안약, 마이오가드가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안경, 마이오스마트가 있어요. 이 중에서 가장 그 효과, 그 다음 비용을 감안했을 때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게 마이오가드 안약입니다. 밤에 잘 때 하루 한 번만 넣으시면 돼요.